세상을 뒤흔든 전유진의 이야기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다. 단순한 스타 그 이상, 그녀의 진면목을 아는 이는 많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 직접적인 고백을 통해 전유진이 왜 이토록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 비밀이 낱낱이 밝혀졌다. 화려한 겉모습 뒤 숨겨진 열정과 노력, 그리고 누구도 예상치 못한 특별한 매력들이 조명받기 시작했다. 첫째, 전유진의 타고난 재능과 끝없는 자기 개발의 결합이 그녀를 독보적인 존재로 만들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예술에 뛰어난 감각을 보였던 그녀는 단지 재능에 안주하지 않았다. 오히려 고된 훈련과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했다. 국내외 다양한 무대에서 보여준 폭넓은 경험은 그녀의 예술 세계를 확장시켰고 팬들로 하여금 깊은 감동을 느끼게 했다. 전유진의 이야기에는 노력 없는 재능은 없다는 진리가 담겨있다. 둘째, 전유진의 진정성 있는 소통 방식이 팬들과의 거리를 좁혔다. 에스엔에스와 각종 미디어를 통해 보여준 솔직한 모습, 때로는 허심탄회한 고민의 고백은 그녀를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인간 전유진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무대의 완벽함과 일상 속 소탈함의 균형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이로써 그녀의 팬덤은 더욱 견고해졌다. 진솔한 이야기들이 모여 전유진만의 독특한 스토리를 완성했다. 마지막으로 전유진이 지닌 특별한 매력 포인트는 그녀가 보여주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에 있다. 시대의 흐름과 자신을 끊임없이 재해석하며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았다. 음악 스타일부터 패션, 그리고 사회적 메시지까지 전방위적으로 자신을 발전시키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이러한 변화무쌍함이 전유진을 단발적 인기가 아닌 지속 가능한 스타로 만들어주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도전과 진솔함, 그리고 변화의 가치에 관한 진한 울림을 남긴다. 그녀가 앞으로 펼칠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여기에